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샹하이 여러분 안녕. 한 달이 넘는 시간 만에 드디어 하이테일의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온 샹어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한 달이 넘게 아무 소식이 없었으니 저처럼 목이 빠져라 기다리신 분들도 많을 것 같네요. 이번 일월은 개발팀의 연말 휴가가 끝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작의 달인 만큼 저희가 많이 이해해줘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의 기다림에 보답이라도 하듯 하이테일은 새로운 소식과 함께 멋진 사진과 영상을 가지고 저희를 다시 찾아왔어요. 저와 함께 확인해볼까요? 하이테일 개발팀은 이 게시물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 한 달 동안 진행된 개발의 진행 상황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첫 번째는 다름 아닌 그래픽 렌더링 업데이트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하이테일에 마인크래프트의 shader와 같은 그래픽 상향이 이루어졌던 것 기억하시죠? 그 게시글에서도 하이테일은 이런 그래픽 상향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고했었어요. 그리고 이번 게시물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얼음이에요. 하이테일에서 이번에 공개한 얼음 렌더링입니다. 실제 얼음 같은 예쁜 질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이런 얼음 표현의 상향은 특히 삼 구역의 극지대에서 빛을 발하겠죠? 삼 구역에서의 모험을 훨씬 더 실감나고 두근거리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이에요. 개인적으로는 마인크래프트의 얼음 표현이 단순하고 귀엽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이런 얼음이라면 너무 만족스럽네요. 그래픽 상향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얼음 표현만 하더라도 이 게시물에서 보여준 모습보다도 발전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하이테일 엔진, 그래픽 상향도 기대해보자고요. 다음은 하이테일의 환경 소리 개선에 대한 내용이에요. 하이테일의 사운드 디자이너 키에런 피츠패트릭 씨는 작년부터 하이테일의 주변 환경 소리를 개선하기 위해 계속 노력해왔다고 해요. 지금부터 개선되고 있는 하이테일의 효과음, 영상으로 하나씩 살펴볼까요? 이어폰이나 헤드셋이 있다면 꼭 준비해주시고 먼저 첫 번째 영상을 살펴볼게요. 이 영상은 비가 오는 야외에서 음침한 탑으로 걸어 들어갈 때의 효과음 변화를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날씨와 시간, 그리고 주변의 장애물 등에 따라 환경적인 소리가 자연스럽게 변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는 영상이에요. 빗소리가 줄어들고 발소리가 바뀌면서 적막이 흐르죠. 정말 비를 피해 음침한 던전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다음 영상도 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환경적 요인이 합쳐져 한 지역을 표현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줘요. 풀벌레와 새가 우는 소리가 늪지대를 더 늪지대처럼 느껴지게 해주죠. 실제로 하이테일에서는 이런 환경적인 요인의 소리들이 서로 겹쳐지며 조화를 이루고 상호작용을 한다고 해요. 강한 태풍이 부는 날씨엔 태풍이 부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 끝이 아니라 새들이 태풍을 피해 도망가기라도 한 듯 조용해지죠. 이런 요인들이 게임을 더 실감나게 해주겠죠. 영상에서는 물에 들어가 수영하는 소리도 들려주는데요. 액체 안을 유영할 때의 소리는 액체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액체의 점도가 모두 다르기에 물과 용암 안에서 수영하는 소리가 모두 다르다고 하네요. 설마 그렇다고 용암 속을 헤엄치실 분은 없겠죠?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죠. 이 영상은 숲속, 그러니까 야외에서 깊은 동굴 속으로 들어가면서 이루어지는 소리 변화를 보여줘요. 바람이 불고 벌레가 울던 소리는 강한 바람 소리와 함께 돌이 부딪히는 소리, 횃불이 타는 소리로 변하네요. 역시 환경적인 요인에 따른 소리의 변화를 보여주는 멋진 영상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도 보실까요? 이번 영상은 조금 듣기 거북하죠? 특정한 장소에서 특징적인 효과음을 들려주기 위해 어떻게 실내 공간의 소리를 변화시키는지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찢어지는 듯한 바람소리, 그리고 스카락 알들의 끈적이는 소리는 이 동굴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 본능적으로 느끼게 해주죠. 하지만 위험을 느끼게 하는 소리는 이런 소리만 있는 것도 아니랍니다. 동굴 전체에 쩌렁쩌렁 울리는 위협적인 소리. 저는 처음 들었을 때 정말 놀랐는데요. 모험을 하던 도중 저런 괴물과 마주치면 상당히 긴장하게 되지 않을까요? 괴물을 보자마자 도망치는 영상의 주인공이 이해가 되네요. 이렇듯 하이테일은 환경적으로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모험의 흥미와 실감을 더해주는 음향 효과를 만드는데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이렇게 하이테일의 소리와 비주얼에 계속해서 발전이 있는 와중에 게임 콘텐츠도 재밌어야겠죠? 이번 게시물은 그 콘텐츠 중에서 저번에 조금 설명한 농사 시스템의 개발에 대해 설명해 주었는데요. 현재 하이테일의 농사 시스템은 계속해서 큰 발전을 이루고 있는 시스템 중 하나라고 합니다. 여러가지 종류의 작물을 계속해서 추가하고 있고 새로운 기능들을 계속 시험 중이라고 하네요. 농장의 밭을 보여주는 타임랩스 영상도 공개했어요. 물론 하이테일도 제대로 된 땅과 물 등을 챙겨줘야 작물이 자라난다고 하네요.
또 비료 등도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최근 하이테일의 다양한 생물체들이 농사에 기여할 수 있는 특별한 에이아이를 추가한다고 해요. 바로 굳이 동물이 배설을 하는 기능까지 추가해버렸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것들을 이용해 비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농사와 목축 컨텐츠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소로 밭을 간다거나 하는 일도 언젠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동물을 사용하는 콘텐츠도 더 풍족할 것 같아요. 이렇게 농사 콘텐츠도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섬세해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마인크래프트에서보다 생활 콘텐츠가 더 세밀화되어 있고 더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재밌어 보이네요. 저렇게 많은 작물들이 존재한다면 틀림없이 요리 시스템도 존재하지 않을까 해요. 개발팀은 이천이십 년에는 매 월말마다 그달의 개발 진행도를 간단히 보여주는 게시물을 게시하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니 느리다고 생각하면 느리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출시가 확정된 만큼 올해가 가면 갈수록 완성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또 공식 홈페이지만이 아닌 하이테일 트위터 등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알림을 줄 생각이라고 하니 다들 자주 확인해보자고요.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께 하이테일 정보를 더 빠르게 더 좋은 퀄리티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샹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샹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샹빠.